안녕하세요, 팩터한입니다. 제가 이제 배과수원에 나왔고요. 어, 조피 제거를 안 한 지가 꽤 됐어요. 좀 적당한 나무를 찾아가지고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그런 공구를 사용하게 된 거는 어, 인력이 부족해요. 저희가 뭐 조피 제거 한다고 사람을 쓰고 싶어도 그 아이고 사람을 쓰고 싶어도 어, 구하기가 힘들어요. 지금 또 저희 마을이 딸기 농가가 많아서 딸기 수확철이라서 어, 아무거나 하죠. 뭐 따질 따질 그게 없네요. 전부 다 해야 돼서. 이렇게 조피 제거 안 한 지가 상당히 오래돼서 지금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끼도 끼고 이런 껍질들을 다 벗겨, 벗겨 줄 건데요. 아, 이 상태로 해서 이 주지라고 하, 하거든요. 여기가 주지를 지금 다 벗겨줘야 하는 상태고요. 이제 이런 새로 나온 가지는 벗길 필요가 없어요. 지금 껍질이 켜켜이 쌓이지 않아서 어, 이 정도 상태도 괜찮은데 이렇게 두껍게 쌓인 것들을 제가 제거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손으로 작업할 때 사용하는 그 조피 제거기인데요. 안 쓴 지 오래돼서 녹이 많이 슬었습니다. 이걸로 한번 두꺼운 부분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 부분은 떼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도 잘 벗겨지긴 하는데 힘이 많이 드네요. 깊게 파이지가 않아서 좋긴 한데 벌써 손목에 무리가 오기 시작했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아랫부분이 이렇게 두껍고 단단한 쪽은 음, 그 기계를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위에 얇은 부분은 또 조피 제거기가 오히려 편할 것 같아요. 기계를 쓰면 너무 많이 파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작업을 이 하단부는 그 공구를 사용해서 기계를 사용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. 이 상단부 같은 경우는 조피 제거기로 이렇게 살살살살 어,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작업을 해봤는데요. 일단 두꺼운 그 아랫부분, 어, 두꺼운 부분이 많은 게 이제 더 효과적이고, 오히려 얇은 쪽은 예전에 쓰던 수동 조피 제거기가 좀 나을 것 같아요. 이번엔 나무를 한번 잘라 볼 건데요. 이거 좀 짧게 잘라 보겠습니다. 이 두께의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두께의 나무입니다. 이렇게 잘렸고요. 뭐 톱은 쓸만하네요. 이것도 깔끔하게 자르겠습니다. 나무는 잘 잘리네요. 이게 아무래도 원래 톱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어, 나무는 만족스럽습니다.